싸이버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이 종목 정말 많은 문의가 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고 거래량 또한 엄청나게 터졌죠. 지금 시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보셔야 되는 거고요. 단기간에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종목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종목을 놓치게 되면은 굉장히 큰 후회를 할 수 있는 이 종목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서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이 부분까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이 초밖에 걸리지 않죠. 밑에 버튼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싸이버원 종목은 상장했을 때 만원까지 돌파를 하면서 큰 상승을 보였었는데요. 그 뒤로 지속적으로 주가가 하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손실을 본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원선부터 이천오백 원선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사분의 일 토막이 날 정도로 지속적으로 하락만 했었는데 이제서야 기술력이 부각이 되었기 때문에 폭격적인 상승이 이제부터 나오고 있다. 이전에 아쉬웠던 분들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이번에 기회가 왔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잘 잡으시면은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조건이 생겼다고 말씀드리고요. 호재 또한 연달아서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알고 계시면은 어떠한 상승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얼마나 챙길 수 있을지 이것까지 알 수가 있겠죠. 우선은 현재 나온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건요. 트럼프가 이번에 취임이 되었을 때 에이아이 보안에 강화하겠다, 신경을 더 쓰겠다라는 내용을 밝히면서 미 핵심 정책으로 내세울 것을 밝혔죠. 트럼프가 출범한 가운데 빅테크 기업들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보안 정책을 논의한 등 미국 안보와 미국 에이아이 보안의 핵심 정책으로 내세워서 국내 사이버 보안 관련주로 지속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나 알고 가셔야 되는 거, 현재 시작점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이제 나오면서 진행이 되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단기간에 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시작 단계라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임기가 시작이 되면서 에이아이와 빅테크 산업이 미국의 성장을 이끌 수 있고 타국의 이러한 기술들을 절대 뺏기면 안 된다, 이러한 내용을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얘기를 했던 게 기술 경쟁에서 세계를 선도해야 된다고 내용을 밝히면서 규제 완화와 세제 혜택 등 많은 신경을 쓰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를 빅테크 리더들과 회동해서 에이아이와 사이버 보안 정책을 논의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밝혀지면서 미국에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빠르게 주가가 영향을 받고 있는 사이버원이 지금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 변동성도 굉장히 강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이버원은 정보 보안 관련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보안 관제 및 보안 컨설팅 주력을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건요. 트럼프가 이번에 발언을 하고 나서 진행이 될 때 누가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사이버원은 이제부터 주가의 영향을 받은 뒤로 진행이 됐을 때 지속적인 수혜를 받기 때문에 현재 시작 단계고 발판인 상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것들은 확실하게 지금보다 주가를 크게 상승을 시킬 수밖에 없는 이러한 위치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 최근의 움직임이 어떻게 됐나요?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바로 물량을 또 소화를 하고 다음에 지속적으로 물량을 소화하다가 다시 갭상승이 뜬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과 다음에 갭상승이 뜨는 이러한 움직임은요, 개인들이 할 수가 없는 거고 세력이나 기관들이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을 때 움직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상승이 나올 때는 이러한 움직임으로 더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현재 시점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요. 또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 호재에 대한 내용과 여러분들이 중요한 포인트를 알고 계셔야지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호재의 부분과 차트 부분까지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포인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구구공공님이 보내주셨고요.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세히 보게 되면요, 사연 남깁니다. 유료 가입만 세 곳이나 되는데 정보 받고 매수한 종목들 전부 크게 손실 중이네요. 물타기를 해볼까 고민 중에 우연히 차분남님 영상 보고 사연 남기게 되었습니다. 목소리에 자신감 있으셔서 믿음이 가네요. 손실 중인 종목들 분석해 주신다고 하셔서 무료방 입장 부탁드리며 신경 많이 써주세요. 정말 잠도 안 오고 죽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우선은 사연 보내주신 거 대단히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유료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죠. 무료 방에서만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드리기 때문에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신경을 써서 포트를 짜서 안내를 드릴 테니까 결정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 무료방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문자를 통해서 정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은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요, 사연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꼼꼼하게 읽고 신경을 더 써드릴 테니까 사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차트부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호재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요. 차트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싸이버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이 하락 추세에서 중요한 라인이 있습니다. 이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번에 큰 상승이 나오면서 저항을 맞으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는 이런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전에 하락을 하면서 지지를 받치고 상승이 나오고 하락을 해서 또 지지를 지속적으로 받치는 움직임이 나왔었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가장 매집이 많이 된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에 상승이 나올 때 이 악성 매물들이 빠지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 이 악성 매물들이 빠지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고 악성 매물들이 소화가 된 뒤로 그 다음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요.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여태까지 기다렸던 이 물량들이 본전 구간에 왔기 때문에 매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물량을 받아내는 게 아니라 주가를 오히려 한번 상승하고 떨어뜨리면서 이전에 있던 물량들을 싸게 매입하는 이러한 상황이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으로 바닥을 지지를 했던 이 라인이 있습니다. 급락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상승을 만들었었죠. 그리고 재차 하락을 하면서 최저점을 찍은 이 라인, 두 차례 바닥을 찍은 뒤로 그 뒤로 상승 채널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까지 지속적으로 하락 채널을 이어갔다면 이제부터는 구간을 유지한 뒤로 상승 채널로 꺾이는 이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앞으로 상승 나올 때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가 있는 거고, 거래량 엄청나게 터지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졌죠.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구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단기간에도 빠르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이러한 자리라는 거예요. 금일 갭상승을 띄우고 주가를 유지하는 이 상황에서 호재가 터지기 임박한 이 자리를 유지하면서 호재가 터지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제대로 잡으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신규 타점부터 그리고 이전에 물려 계셨던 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과 호재가 어떤 호재가 터지는지 이 부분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무료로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정보방 입장 방법 단 이 초면 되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싸이버원의 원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삼육 육삼사육 번으로 원 한 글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싸이버원은 이제 상승이 시작되는 호재가 지속되는 이 시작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꼭 잡으셔야 되는 거고요. 트럼프의 첫 정책으로 나온 만큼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이런 뉴스 내용도 공개가 되기 전에 미리 안내를 드릴 거라서 미리 정보방에 입장을 해주셔야겠죠. 정보방에 입장하시는 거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유지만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이 큰 상승이 나오는 거 수익 다 챙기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맞춰서 해드릴 테니까 그대로 따라서 해보시면은 수익을 쉽게 보실 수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릴 큰 선물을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이 선물은요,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고요. 삼 년 연구개발 끝에 연평균 적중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셨을 텐데 오른쪽에 보시면 차분남의 추천 검색기가 있고요. 오늘 종목이 세 종목이 떴죠. 장이 시작되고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이 자동으로 포착이 되기 때문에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 매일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시면 관리 종목, 거래 정지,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 종목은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종목들 잠깐 보게 되면 첫 번째 종목 솔루스 첨단 소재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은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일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이십팔 퍼센트대까지 왔기 때문에 이십칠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두 번째 종목 한선 엔지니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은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일 퍼센트대 시작해서 이십팔 퍼센트대까지 왔기 때문에 이십칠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종목 노을 종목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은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영 퍼센트대 시작해서 이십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들 보게 되면은 장이 시작되고 나서 꾸준하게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들이 본업을 하면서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놓치셔도 수익을 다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검색해서 나오는 종목들 매수는 하실 수 있지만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매도 타이밍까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어렵게 투자하신 게 아니라 쉽게 투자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검색기만 있었더라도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리고요. 이 검색기 받는 방법 단 이 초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삼육 육삼사육 번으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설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듯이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은요, 본인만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정보를 받거나 뉴스를 보거나 종목을 찾을 필요도 없죠. 이 검색기 하나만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매일매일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오늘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오십 분에게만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설치를 받으신 후에 저한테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 건데, 제가 아무리 수익 났다, 수익 잘 난다 말씀드려봤자 의미가 없죠. 직접 수익을 보시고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 검색기를 통해서 내일 바로 수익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저는 매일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도움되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이름 차분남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